가져가는 자가 조별리그 이 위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자, 지금
오, 초반에 신거마비를 사용해봤습니다만 튕기기 성공했어요.
네, 자, 혀구님 선수, 자, 흑공으로 가져가고요.
괜찮아요. 자, 열심히 달리죠.
아, 저 흑,
내력 최대한 회복해주면서 자, 탈출기 사용하는 것까지 유도하는 데 성공했고요.
자, 호일형. 사실 이 노템전, 노템전에서는 표준 비무제죠. 예, 표준 비무제에서는 어, 흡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회천령을 오히려 사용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었는데, 어,
네. 네. 이제 상대적으로 좀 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술이 하나 그만큼 생겼기 때문에 다른 좀 전략의 변화를 주기가 수월해졌죠.
네. 네, 자, 바람개비를 계속 소모를 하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서로 맞돌게 될 경우에는 역사가 유리하지 않겠습니까?
아, 흑공을, 예, 격돌도 저항이거든요.
아, 그렇죠. 격돌심화 저항이 은근 생각보단 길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Q와 E를 뺀 상태에서 격돌로,
자, 이쪽은 발구르기 깔아놨기 때문에 역사로서는 상대방이 탈출기 쓰든 말든 별로 관심도 없어요.
자, 캐치했죠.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역사가 조금 좋은 시간이 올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요.
자, 타이밍 왔죠.
끌어오기 드디어 성공하면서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어, 평타 파괴 요게 조금 아, 안타깝게도 많이 못 나왔어요.
예. 자, 지진까지 들어가고요. 자, 이제 디그룹 쿨 돌아왔죠.
그렇죠. 오, 지금 데미지를 많이 뽑아내는데 성공했고 슬슬 흡공 견제를 생각을 해야죠.
네, 사실은 지금 보면 정무 유비 선수가 그 아까 그 격돌 이후에 큐이 횡이동 이후 그 격돌을 캐치한 이후에 사실 승기를 좀 잡아갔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올라가죠.
지금도 상당히 괜찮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역습을 가하려는 혀구님 선수 얼마나 데미지를 뽑을 수 있을지.
네. 자, 범배 들어갈 거예요.
자, 탈출광풍 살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렇죠.
아, 네, 기절 캐, 자, 탈기 빠졌죠.
이런 식으로 견제해줘야죠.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더 또 기회가 옵니다.
자, 정무 유비 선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올려치기.
자, 계속 캐치를 해주고요.
시간 길게 가져가죠. 번개백이 최대한 들어올 수 있게 길게. 자, 여기서
자, 사실 근데 범배는 한참 남았어요. 아, 좀 전에 썼기 때문에. <laughs> 네.
아, 방금 썼어도 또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벌어놔야지 나중에 편합니다.
네. 그렇죠. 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젊어서 벌어놔야 늙어서 편한 거예요.
자, 비, 비무장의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네.
네.
인생의 진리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철벽 이후에,
호일형으로 잘 어, 하단기를 버텨냈고요.
어우, 생범배를 날린 거. 네.
조금 급하게 승부수를 꺼낸 것 같아요. 끝내보려고.
네.
정무 유비 선수 생명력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과감하게 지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자, 불굴.
불골 이후에 이어지는 이거 어, 막 던졌다가 지르는 수가 있어요.
자. 자, 결이 벌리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불리한 거는 정무유비 선수 체력이, 네.
자, 시간 이십 초밖에 남지 않았고 오연배기! 아, 오연배기를 버텨낼 생명력이 없었어요. 자, 두 번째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자, 자, 호일형으로 들어오기 스킬을 피했고, 자,
가까이 가서 이제 풍월도로 끌어오면서 선공을 가한 건 혀구님 선수였죠.
네.
아, 이전 판이랑은 다르게 린검사가 초반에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정무유비 선수 좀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아, 범배 빠르죠. 네, 그 사실 누워서, 누워, 다운 상태에서 반격기를 방금 뺐기 때문에 편하게 바로 다운 놓고 번개배기 넣는, 이러면 뭐 탈출기도 반응할 수 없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거는. 네, 번개배기가 선판정이기 때문에. 자,
자, 일단 여기서 내려놓고 지진에 이은 공격을 한번 할, 할 거고요.
어, 네.
탈출기를 쓰기도 한, 좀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일단 분쇄가 피흡 분쇄이기 때문에 세력이 상당히 많이 차는 정무유비 선수.
네. 아, 이번 판, 이전 판에서 이제 생명력이 모자라서 졌던 점에 대한 그 대책을 요쪽으로 세워왔지 않았나?
네. 네. 자, 불굴 역시 초반에 운용을 해주고요. 이렇게 되면 후반부에 한 번 더 쓸 수 있죠.
야, 요렇게 되면은 그렇죠. 아, 선수의 지금
아, 네. 튕기기 줬어요. 예, 튕기기 잘 안 주는 선수인데, 이 선수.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진 것 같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범배까지 이선. 자, 혁우 선수가 좋아하는 풀콤이죠. 요런 거 깔끔하게 캐치를 하면서 튕겨주고, 예, 다시 올려주겠죠.
아, 이거 지렁이 최대한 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 하, 누워받기도 없고 탈기 없고, 예, 불굴 없고 마무리가 됩니다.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가르기로 깔끔하게 마무리. 이렇게 해서 B조 제사 경기 어, 정무유비 선수와 허, 혀구님 선수의 경기는 혀구님 선수가 역시 이 대 영으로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네.